다들 어디 인터넷에서 척추 펴주는 짤 같은 거 보고 자세 고쳐 앉는 경험 해봤을 텐데 솔직히 이거 십 분도 못 간 기억 다들 있을 거다. 허먼밀러 최고의 장점은 의식하지 않아도 바른 자세를 장시간 유지시켜주는 지지력이다. 아버지 누나 모두 추간판이 대탈출해버린 디스크로 유서 깊은 집안인데다 현재 낮에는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에선 편집하느라 아침 아홉 시부터 밤 두 시까지 계속 책상에 앉아서 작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 때문에 허리와 목에서 느껴지는 통증이 예사롭지 않아 곧 척추 요단강 건너겠다는 느낌이 시게 들었다. 자, 이런 명분도 빌드업이 되었으니 허리에 환장하게 좋다는 소문이 자자한 고가의자 삼 대장 허먼밀러 에어론 구매 버튼을 화끈하게 누르지 못했다. 가격 보고 내가 먼저 요단강 건널 수 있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거든. 그래서 일단 허먼밀러 국내 최초 최장 공식 메인 딜러사 인노바드에 먼저 연락해서 대여 형식으로 빌려 먼저 사용해봤다. 삼 주간 빡세게 앉아본 허먼밀러 에어론 의자 리뷰, 장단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바른 자세 유지. 미리 말하자면 허먼밀러의 최고 장점은 그냥 이거다. 시간 없는 사람들은 장점 이것만 보고 영상 꺼도 문제없다. 사실 허먼밀러가 유명하고 워낙 편하다고 해서 앉을 때 되게 기대하고 앉았는데 난 솔직히 처음에 좀 실망했었다. 초고가 의자인 만큼 앉는 순간 엉덩이에서 종이 울리는 황홀한 편안함을 기대했는데 첫 느낌은 겁나 평범했다. 이는 잘못된 기대심리 때문이었는데 의자의 편안함 이꼴 소파 같은 푹신한 쿠션감에서 오는 안락함이란 생각을 허먼밀러에도 그대로 반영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허먼밀러를 몇 시간 그리고 며칠같이 장기간 앉아보면 사람들이 말하는 편하다라는 의미가 안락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허먼밀러의 편안함의 핵심은 바른 자세를 만들고 유지하게 만들어주는 지지력이었다. 즉 푹신함에서 오는 안락함이 아닌 바른 자세를 지지해주는 데서 오는 안정감이 허먼밀러의 핵심인 거다. 다들 어디 인터넷에서 척추 펴주는 짤 같은 거 보고 자세 고쳐 앉는 경험 해봤을 텐데 솔직히 이거 십 분도 못 간 기억 다들 있을 거다. 이유는 몸은 본능적으로 편한 걸 찾기 때문인데 문제는 이 몸이 편한 자세는 엉덩이를 앞으로 빼고 거북목이 되는 척추 나락 급행 자세라는 거다. 문제는 보통의 의자는 이런 본능에 빌어먹을 버르장머리를 막을 구조적 장치가 부족하다는 거다. 허먼밀러 최고의 장점은 의식하지 않아도 바른 자세를 장시간 유지시켜주는 지지력이다. 이런 지지력에는 소재와 구조 두 가지 요소가 핵심적 역할을 한다고 느꼈다. 먼저 소재적으로는 이 엉덩이와 등이 닿는 부분이 특수 메쉬 소재로 이루어져 있다. 뭐랄까 탄탄한 해먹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중요한 건 눌러보면 부위마다 탄성이 다른데 여덟 개의 존을 나누어 탄성 정도를 다르게 조절했다고 한다. 실제로 안쪽 부분은 쿠션감이 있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짱짱해져 앉았을 때 핏감을 디테일하게 잡아준다는 느낌을 받는다. 구조적으로는 좌판과 등판 모두 평면이 아닌 곡선의 형태인데 사실 별거 아닌 구조 같은데 신기할 정도로 바른 자세를 잘 잡아준다. 그래 뭐 좋은 거 썼다는 뻔한 스펙 이야기는 잘 알겠고, 그래서 어떻게 왜 편한 건데가 궁금할 텐데 이를 위해선 바른 앉은 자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바른 앉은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공사가 바로 최대한 엉덩이를 의자 안쪽에 붙이는 거다. 허먼밀러의 경우 이런 언덕 모양의 불룩한 라운드의 구조와 부위마다 다른 탄성을 통해 엉덩이가 자율주행하듯 지 스스로 스르륵 안쪽으로 자리를 잡는다는 느낌이 든다. 생각해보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단단한 곳에서 푹신한 곳으로 자연스럽게 무게 이동이 되는 원리가 세밀하게 적용된 거다. 이 때문에 신경 써서 앉지 않아도 이 무게중심인 엉덩이가 의자 뒤쪽에 자석 마냥 붙어있다. 그래서 진짜 오래 앉아있어도 신기하게 이 엉덩이가 앞으로 잘 안 간다. 바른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엉덩이의 위치라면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바로 등의 각도다. 다들 앉아있을 때 꼿꼿하게 서 있는 게 척추에 좋다고 오해하는데 이 자세 오히려 척추에 무리를 주는 자세라고 한다. 등받이에 등을 완전히 기대며 살짝 뒤로 누운 각도가 장시간 앉아있으면서도 척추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다고 한다. 허먼밀러의 경우 앉으면 뒤로 아주 살짝 아사모사하게 기울어져 있다. 뭔가 너무 뒤로 눕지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너무 꼿꼿이 세우지도 않은, 긴장감은 세워주면서 장기간 피로감을 주지는 않는, 아 이건 진짜 말로 설명하기 더럽게 어려운데 앉아봐야 한다. 진심 이 각도가 사기적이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척추가 S라인을 만드는 게 좋다고 한다. 여기서도 허먼밀러의 소재와 구조 두 가지 요소가 중요하게 작동한다. 먼저 구조적으로 이 뒤쪽에는 lumbar support라고 하는 지지대가 있는데 상하로 나뉘어져 위쪽은 요추를, 아래는 꼬리뼈 부분을 받쳐준다. 진짜 치밀하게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구나 라는 걸 느낀 게 앉으면 바로 딱 자석처럼 요추와 엉치 쪽에 정확하게 착 달라붙는다. 이게 벽처럼 단단하게 지지해준다는 느낌이 아니라 지그시 닿는다는 느낌이랄까? 과도하게 대신해주는 게 아니라 딱 바른 자세에 대한 가이드만 해주는 느낌이다. 이와 함께 이 허리 부분의 메쉬 소재의 탄성감이 다른 부위보다 높아서 허리 부분은 뒤로 눕지 않게 탄탄하게 잡아준다. 이러한 요소들이 합쳐져 옆에서 봤을 때 허리를 바른 S자로 유지할 수 있도록 텐션감을 주는 역할을 해줬다. 길게 이야기했지만 요약하면 마실 나가시려는 추간판 멱살 잡고 자세를 잡아주는 뭐 코어 근육을 외부에 하나 더 장착해놓은 듀얼 코어 느낌이랄까. 장점, 디테일한 조절. 옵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내가 사용한 풀 버전 기준 의자의 다양한 부위를 정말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다. 사람의 몸은 비슷해 보이지만 다 다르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유지시켜주는 구조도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다. 정답이 없는 이 공정에 대응하기 위해 허먼밀러는 굉장히 디테일한 조작성을 보여준다. 우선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등받이 각도 조절이다. 이 왼쪽에 레버를 돌려서 조정 가능한데 총 삼 단계로 디테일하게 조절이 가능했다. 우선 기본 등받이 세팅은 앞뒤로 거의 넘어가지 않는데 사실 가장 허리를 잘 잡아주게 최적화된 세팅이라 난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이 각도 조절은 하지 않았다. 쉴 때는 레버를 조작해 각도를 풀어 뒤로 편하게 기댈 수 있도록 했다. 마지막으로 포워드 틸팅인데 바로 앞으로 살짝 기울어지는 세팅이었다. 이건 사실 본인 평소 자세에 따라 좀 호불호가 갈릴 세팅일 것 같다. 몸을 습관적으로 숙이는 사람들에게는 더없이 유용한 기능일 것 같은데 나 같은 경우는 그런 자세를 주로 취하진 않아서 그런지 억지로 등을 미는 느낌 같은 느낌이라 이 모드는 장기간 쓰기에 좀 부담스러웠다. 각도 조절만으로도 사기적인데 이 각도 조절된 상태에서 디테일한 장력도 조절할 수 있게 해놨다. 허먼밀러의 다양한 조절 기능 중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건 팔걸이 조절이었다. 보통 의자의 경우 팔걸이 자체가 없거나 팔걸이가 고정 형태로 있어 평생 이 팔걸이는 의자의 장식 정도로만 인식했었다. 근데 앉아있을 때 팔걸이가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허먼밀러를 써보고 나서야 깨달았다. 허먼밀러의 경우 이 팔걸이 자체의 높이뿐 아니라 팔받침 부위의 앞뒤 간격, 게다가 각도까지 조절해준다. 허머니 형이 팔걸이에 진심인 게 제품 중 가장 디테일한 조절 옵션이 있는 부위였다. 팔걸이가 없는 의자에서 오랜 기간 일했을 때 허리도 허리지만 저녁 때쯤 되면 이 승모근 쪽이 굉장히 뭉쳐있었다. 단순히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허먼밀러에 앉고서 이 어깨 쪽 뭉침 현상이 좀 덜한 게 느껴졌다. 허리야 이해가 되는데 어깨 뭉침은 왜 때문에 좋아진 거지 하고 다시 이전 의자에 앉아봤는데 아, 있다 없으니까 단번에 그 이유가 느껴졌다. 팔걸이가 없으면 팔꿈치 쪽이 공중에 뜨게 되고 무의식 중에 이 팔의 하중 일부를 계속 승모근 쪽 근육이 마니또처럼 남몰래 받쳐주고 있었던 거였다. 승모야 미안해. 네가 이렇게 개고생하고 있는지 몰랐어. 이러한 장점은 팔을 넉넉히 걸치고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책상이 아니라 특히 공간적인 이유로 나처럼 좁은 면적의 책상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 빛을 발했다. 이 팔과 닿는 부분의 쿠션감도 적절하고 폭도 넉넉히 넓어서 편하게 팔의 하중을 받쳐줬다. 덕분에 아까 말했듯 어깨 쪽 근육 뭉침이 좀 덜한 느낌이었다. 장점, 조립. 프로기차니스트로서 이 부분 참 마음에 들었는데 이거 조립 상태에서 배송이 온다. 근데 보통은 진심 의자 하나를 배송시켜도 배송 부피를 줄이기 위해 분해되어서 온다. 그래서 설명서 보면서 조립하다가 잘못 끼워서 다시 나사 풀고 하는 삽질을 겪어야 했는데 허먼밀러는 이 과정이 그냥 스킵이다. 바로 빼서 앉기만 하면 된다. 장점, 에이에스. 비싼 만큼 오랜 기간 에이에스를 보장해주는 부분은 좋았다. 무려 십이 년 동안 지원해준다고 한다. 단점, 가격. 이거 가출한 추간판도 놀라서 돌아오는 가격이다. 가격이 백팔십만 원대다 라고 촬영을 다 해놨는데 그새 삼십만 원이 올랐다. 이건 뭐 샤넬백급 가격 인상이다. 와, 이 돈이면 식세기 하나 든든하게 설치하고도 남는 돈이다. 솔직히 의자에 이만한 돈을 써야 하나라는 고민이 들 수밖에 없는 가격대다. 물론 허리 한번 아파보면 지속적인 물리치료비보다 싸다는 생각에 아깝지 않다는 간증이 쏟아지는데 솔직히 후달리는 가격이라는 건 변함이 없다. 그리고 주관적 의견이지만 디자인은 그냥 평범하다. 적당히 비쌌으면 말 안 하겠는데 이 정도 가격이라면 비주얼만으로 돈 쓴 티가 좀 나야 되는 거 아닌가? 디자인 무식쟁이로서 소신 발언하자면 그냥 보면 사무실 의자 일 비주얼이다. 게다가 헤드레스트도 따로 구매해야 하는데 이거 가격이 그냥 일반 의자 가격 수준인 이십만 원대다. 등골 휘는 거 막으려고 샀는데 등골 통째로 뽑힌다. 그리고 살 거라면 아틀라스 헤드레스트로 사라. 다른 건 별로다. 단점, 압박감. 처음 말했듯이 이게 메쉬 소재라 좌판에 앉았을 때 짱짱하게 감싸준다. 이게 자세를 잡아주는 건 좋은데 개인적으로 가끔 이 허벅지 쪽에서의 압박감이 살짝 신경 쓰일 정도로 세게 느껴질 때가 있었다. 이 허벅지 옆부분의 메쉬가 압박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인데 하체 운동한 날엔 좀 아플 정도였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 메쉬 소재가 구역에 따라 탄성이 다른 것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 같은데 이 탄성감이 강해지는 경계 부위에서 압박감이 도드라진다고 해야 할까? 근데 이건 주변 허먼밀러를 사용하고 있는 유저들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봤는데 나만 겪고 있는 현상이긴 하다. 이래서 의자라는 게 개개인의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주관적인 영역이 존재하고 이 때문에 꼭 미리 앉아보고 사야 하는 이유다. 가격도 가격이니 웬만하면 쇼룸 가서 사이즈도 함께 체크하자. 인노바드 쇼룸에 예약하고 가면 두 시간 체험 가능하다고 한다. 단점, 옷 관리. 이 메쉬 소재가 워낙 짱짱하고 내구성이 좋아서 엉덩이와 닿는 부위에 옷이 좀 갈린다고 해야 하나? 한 달 정도밖에 안 썼음에도 이 엉덩이 아랫부분에는 갈린 옷 먼지가 뿌옇게 쌓였다. 여름 국룰 빤스바람으로 컴하게 시전했다간 속옷에 통풍 터널 개통식 제대로 하게 된다. 단점, 올라가기 힘듦. 의자 본연의 역할은 아니지만 가끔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높은 곳에 무언가를 꺼낼 때가 있다. 근데 이 허먼밀러는 메쉬 소재라서 이걸 밟고 올라가면 되게 불안하다. 발 자체가 불안정하기도 하고 찢어질 것 같아서 밟고 올라가서 뭐 꺼내는 용도로 사용하기 힘들다. 결론평, 다른 걸 떠나서 바른 자세를 유지시켜주는 능력만큼은 여지껏 앉아본 의자 중 탑이었다. 하지만 역시 의자와 신발은 직접 사용해보고 구매해야 한다. 개개인마다 주관적인 느낌도 다를 뿐더러 앉아봐야 할 수 있는 디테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러분의 지갑요정 귀곰이 의자 삼 대장 중 나머지 두 개의 제품 스틸케이스사의 립과 휴먼스케일사의 프리덤까지 연작으로 쭉 비교 리뷰해볼까 계획 중인데 나머지 제품도 궁금하다면 댓글로 알려달라. 댓글 반응이 좋으면 빠르게 진행해보겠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